반갑습니다. 아니 그리고 유튜브 올라온 거 보는데 아니 실명 버그 있던데요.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실명을 걸었는데 실명이 안 되는 버그가 있어요. 보는데 뭔가 또 이상하더라고. 그날도 뭔가 실명을 걸었는데 왜 안 되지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진짜 안 되고 있더라고. 보여드려야 되나? 아, 여기 막금구네요. 잘 보세요. 일단 뭐 정 화면으로 봐보셈. 기본 화면으로. 소리 뭐 내 목소리 듣기 싫어서 껐음. 자, 정 일 배속으로 한번 봐보세요. 이상한 걸 느끼신 분! 아, 이거 의식하고 봐도 잘 안 보이긴 해. 나도 그래가지고 이거 배속 낮췄어. 자, 이제 영 점 오 배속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싸움 시작하죠. 띄우고 W를 씁니다. 지금은 실명이죠. 근데 이제 R을 방금 썼어요. R이 나간 게 보이시나요? 근데 실명이 안 걸렸음. 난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아니 이거 날아가는 와중에 평큐를 박힌 건가 했는데 그냥 실명이 사라졌어. 영 점 이오 배속으로 한번 봐볼까요? 자, 싸움 시작합니다. 일단 몸통 박치기 아주 유리하게 시작됐죠. 실명 한번 건 거예요. 이제 실명이 끝나고 한번 더 겁니다. 나가는 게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날아갔는데 안 걸렸어. 지금 실명 이어야 돼. 나 그래가지고 여기 스턴이 걸린 게 날아가는 와중에 맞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실명이 아예 안 걸렸음. 그, 그 다음 한 번 더 있음. 한 번 더 싸웁니다. 요번에도 아주 좋게 시작해요. 파랑새를, 아니, 돈키호텐가 맞춘 상태로 에어본으로 시작하고 W를 썼어요. 지금은 실명이죠. 이제 또 파랑새를 날리는데 아니 또 안 걸려 실명이. 지금 실명이어야 되는데 유키가 이미 지금 파랑새가 날라갔거든요. 지금 날아간 거임. 맞았죠? 근데 얘 또 실명 안 걸렸음. 나 그래서 이거 볼 때 아니 이거 유키가 단추를 메꾸면서 실명을 풀어버리는 버그가 있나 라고 생각하고 봤는데, 왜냐면 여기는 딱 실명할 때 단추를 메꾸거든. 뒤에를 보니까 그건 또 아니야. 여기는 단추 안 메꾸, 안 메꾼 상태에서 싸우더라고.
실명을 걸고 이번에는 단추를 아예 메꿨죠 다? 그 다음에 실명을 건 건데도 실명이 안 걸려. 단추 때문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 게임 생각보다 버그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. 나 예전에 캐시할 때도 직원 버그 하니까 느꼈잖아요. 캐릭터 할 때마다 버그 하나씩 느껴져. 내 생각에 패시브는 너프하면 안 되고.
이거 보고 연습 모드 가서 해보니까 그냥 실명 중에 실명 걸면 갱신이 안 되네요.
걔 버그네? 그런 거였어? 아 이거 더블유 알을 패치해야 돼. 패시브 데미지 패치는 좀 별로고, 수화가 특히 강한 게 근딜 상대로 강하잖아요. 근딜이 아니라 평타챔 패시브보다는 실명 시간이 너무 길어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아니 버그로 밸런스 맞추고 있었네. 몰라, 하던 수화나 할란다. 일단은. 아니야 수화, 아니야 수화 안해. 딴 거, 딴 거. 수화는 뭐 일반에서 하기엔 숙련도를 다 채워버렸기 때문에. 리다 루크 일레븐 사다리 타야겠다. 델라네요? 델라 하지 뭐. 요걸 맞춰야지만 얘가 스턴이 걸리는, 에어본이 걸리는. 내 스타일 아닌데? 그러면? 난 무지성으로 할 수 있는 애 하고 싶은데? 어차피 잠깐 하다 말 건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녀석은 조금 귀찮다거나 할까? 재미 보긴 힘들겠다 얘는. 안 할래? 간단한 거 해야 된다니까. 이 프리시즌에는 그냥 뇌 없이 박을 수 있는.
<laughs>
안 되겠다.
모두 안녕, 일레븐이야. 방송 시작할게.
이렇게 합시다. <clears throat> 루크가 걸려버렸네. 사 루트 신발은 좀, 난 삼 루트까지 신발 안 나오면 불안한 사람이라서.
새로운 패러다임. 그래, 너 한번 해보자. 광미체라서 조금 아쉽지만, 아니다, 광미체 괜찮아. 부캐팔이라서 조금 아쉽지만, 뭔가 이 루크 설마 없나요?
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
조금 더 벌크업한 루크로다가.
잠깐이면 충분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아, 맞다.
어떤 음식인가요?
야,
어떤 음식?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어딜
이야기가 궁금해요. 두근거려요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사기캐네?
꺼져!
많은 걸 배웠어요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 맞지도 않았는데 져야 돼?
죽지 않겠다. 나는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다.
뭐 템이 좋긴 했네? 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평타 위주의 캐릭터들은 수화 잡기 힘들어. 아, 루크 사야지.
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
어쩔 수가 없구만. <laughs> 한 번 더 맞자, 금광조로.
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고. 어디? 대충 뭐든 나와라.
이 매그너스의 특권이거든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레이더 루트 특. 레이더 뜨기 전에는 은근 약함.
난 지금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.
레이더까지만 띄우고 죽입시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쓸만하군.
근데 매그너스는 기본 스펙이 좀 좋아가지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레이더 없었어도 나름 셀지도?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 한번 볼까?
자신 있나?
어딜 가려고?
뭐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플 거다!
달아.
진정한 바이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 자, 좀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이런 귀한 템을?
각자 제 갈 길 가자고. 어? 기름 좀 채우고 갈까?
어딜 도망가려고? 어딜? 어딜 도망가려고?
어? 이건 내가 못해서 못 땄네?
원하면서도 긁을 놈 따윈 없어.
아니, 강타를 몇 번 쳤는데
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.
아니 리다가 작아가지고 클릭이 안 돼. <laughs>
들짐승 따위.
어이없어 버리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.
무조건 맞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딜?
쓸 것 같더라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타이밍이 궁 타이밍이었거든.
어딜 도망가려고?
이게 안 맞는다라?
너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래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 캐릭터 그냥 맞다이가 좀 많이 세네. 주작자분 훔칠까요?
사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.
이거 좀 위험한 템이긴 해. 근데 이거 공속이 너무 오버다. 군기병 말고 그냥 여기 우치와 끼는 게 더 좋을 듯?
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.
다음 싸움터 어딘가요? 어디 뭐 핫한 곳 없나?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고급 주택가.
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.
저거나 가자.
이 매그너스가 간다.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 빈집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. 어디 뭐가 들었나? 어딜 도망가려고?
싫어요.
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왜 벽에 안 박힘?
제법인 잔챙이들도 있었군.
하향이 크네. 예전 같았으면 이거 벽에 박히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파밍이 겁나 잘 돼.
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. 뭐든지 주워드립니다.
이것도 일단은 수거해둘까요?
아니 현우가 피 다는 거 보니까 스증 현우길래 벽에 박혔다가 죽을까봐 바로 빨아버렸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제법 괜찮은데요?
모임 이 다음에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모임 이 다음에
어라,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.
뭐야 님선
쓱싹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찾았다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더블 엘입니다.
오던가. 아니 이거 루크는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았어. 그 상황에서 안 들어가겠냐고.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 상식적으로.
어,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. 와우,
음파가 맞았는데 안 날아가겠냐고. 다음 핫한 곳 골목길에서 알파가?
깜짝 상대는 아니겠죠? 오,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.
알파 여기서 뜨죠. 내 기억으로는 저기였는데 항상.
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치워드립니다.
이제 생존자가 열 명
네요. 지금 거요.
센 거 봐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 저거 왜 이렇게 생각보다 멀리 가냐. 이거 맞췄으면 내가 이기는 것 같은데.
들으셨나요?
이야기가 계속되네요.
쓱싹 쓱싹.
아, 아 생각보다 안 맞네?
많은 걸 배웠어요.
내가 이겼다.
소리를 했어요.
근데 누가 있어가지고.
주세요.
아니, 좋은데.
이제 출근 전이에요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같이 가! 가라.
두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이제 출근 전이에요.
뭐야, 제키 참전했네요.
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?
모든 이야기가
이걸 어떻게 안 가냐고.
저만 믿으세요.
여기.
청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너부터 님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쓱싹 쓱싹.
혼내주세요.
여기?
치워드립니다.
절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먹을 게 없다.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아, 루크 있어서 안 갈래. 뭐야 이거 힐링 포션.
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?
제 거염.
청소 도구일까요?
누구세요? 여기구나.
L입니다.
부르셨나요?
아니 근데 상당히 세네 데미지가. 따라가지 못할 것 같고.
오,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. 저 맡겨주세요. 걸리적거리면 결국
매너요.
처리해야겠어요.
이렇게 되는
어디 계세요?
안 가는 줄 알았지.
안 돼요.
움직이시면 안 돼요.
궁.
더블 L입니다.
아니 이걸 피했어? 아, 이 녀석 발랄하네.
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?
어?
아, 조금 쉬었다 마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 어디 갔어? 시야가 너무 좁네 이 캐릭터.
할겠죠?
얘 근데 이거 왜 안 차?
오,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.
많이 아플지도 몰라.
미안해. 왜 그러는 건데?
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.
뭔데 이거? 스증? 좀 아픈가?
빵 필승! 아니, 이 정도냐?
얘 먹으면 못 피하지. 아니 이걸 나한테 온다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머리 밑뚝 병검 옷집 사복 낙자 미갑 신발 경량화 무기 킹간 여의봉 장신구 미스릴 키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그렇군요. 니키 골랐으면 맞아야지.
내
왜 똥캐하고 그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? 더블 L, 더블 L입니다.
아이, 있었는데 믿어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
아직 덜 치웠는데. 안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봐주는 뿐이니까요.
야, 맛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오! 방금 좀 빛났죠?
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근데 이거 공격 속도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? 공격 속도 한번 해봐야겠다. 사람. 여러분 공격 속도는 해결됐네요. 플라즈마 아크 요거 못 바꾸기에 조금 아쉽네.
자, <laughs> 삐걱거리는 소리가 요란한걸요?
이 평딜러들은 결국 치명타가 섞여야 좋은데 레이더가 결국 저는 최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?
누구누구 살았지? 제키랑 델라?
잠시 후 먼저
먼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나 스턴 왜 맞은 거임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피하고 들어갔는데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개사기 캐 아니야. 까비요? 아니 근데 캐릭터 세네. 아니 이 캐릭터 왜 부실골에서 난리인지 알 것 같아. 맞딜이 상당한 녀석이구만 이거 캐릭터가.